까지 정원 탐험의 여정을 아홉 개의 공간에서 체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 멀리 유미의 정원도 보이죠. 십 대에서 삼십 대들에게 최고의 인기 작품, 웹툰 및 인기 드라마인 이중건 작가님의 유미의 세포들의 캐릭터를 입혀 제작된 정원으로 사람의 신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유미의 세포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유미라는 주인공의 일상생활과 여러 사건들을 세포들의 시각으로 표현한 정원으로 거닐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이거 안 보고 가.